안녕하세요. 박민수입니다. 만성적인 위염과 소화불량으로 병원을 자주 들르는 환자분이 있었는데요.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직장 상사에 대한 원망과 미움이 원인이었습니다. 상사로부터 꾸지람을 들을 때 증상이 더 자주 심하게 발생했습니다. 스트레스가 모든 질병의 근원이라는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건강을 해치는 시발점이기도 하지만 결정적으로 병으로 진행시키는 것도 바로 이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면역, 혈관, 호르몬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치고 심각한 스트레스는 생명을 좌우하기도 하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만성적인 성인병이나 나쁜 생활 습관의 출발점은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선 사례에서 보듯이 인간관계 스트레스는 분노와 걱정으로 표출됩니다. 미워하는 감정, 화나는 감정, 싫어하는 감정이 분노의 다른 얼굴인데, 분노라는 감정의 생리적인 이름은 아드레날린입니다. 아드레날린은 눈앞의 위기를 이겨내도록 돕는 인간이 생존하기 위해 꼭 필요한 호르몬입니다. 위기 상황이거나 급하게 처리해야 할 일이 있으면 아드레날린이 분비되어 뇌나 근육의 혈관을 확장해서 스트레스에 민첩하게 대응하도록 이끕니다. 아드레날린 때문에 마감이나 시험때가 되면 밤을 새우거나 더 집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대인의 문제는 아드레날린이 지나치게 많이 그리고 시도 때도 없이 분비된다는 것입니다. 아드레날린이 많이 나오는 순간은 우리 몸의 활성산소가 가장 많이 생성되는 순간입니다. 즉 아드레날린이 분비되어 심장으로 모이던 혈액의 흐름이 빨라질 때 활성산소도 급격히 늘어나 몸의 노화와 손상이 가속화되는 것입니다. 특히 한국인의 인간관계 스트레스가 만들어내는 걱정이나 분노가 지나칠 때 아드레날린은 더욱더 맹렬하게 분비됩니다. 저 사람이 나를, 내가 저 사람을 이라는 인간관계 스트레스에 사로잡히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몸이 긴장됩니다. 걱정이나 분노가 만성화되면 가슴이 두근댄다든가 불면, 소화불량, 두통 등의 신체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특히 한국인의 관계 중심적인 문화에다가 걱정이 남을 배려라고 믿는 정서가 걱정이나 분노 문화를 부추겨 아드레날린 과다 분비를 일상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걱정이나 분노하는 마음의 무서운 점은 따로 있습니다. 걱정이나 분노는 우리 몸을 예민한 난초로 만듭니다. 예민한 난초는 외부의 스트레스에 취약한 성격과 잦은 질병을 부르는 허약한 몸을 일컫습니다.
우리 한국인의 기질이 점차 난초처럼 바뀌어 나가고 있는 데에는 걱정이나 분노가 예민한 몸과 상호작용하는 것이 원인입니다. 걱정이나 분노가 많다 보면 몸은 예민해지고 예민한 몸은 사소한 걱정이나 분노를 침소봉대합니다. 같은 자극에도 어떤 사람은 무심하고 어떤 사람은 큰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예민한 몸을 타고난 사람은 없습니다. 예민한 몸은 학습이 됩니다. 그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나타나는 걱정이나 분노, 우울 등의 심리 증상은 신체 증상을 수반합니다. 신체적으로는 가슴이 답답하고 소화가 안 되고 뒷목이 뻣뻣합니다. 심리적으로는 우울하고 조그만 일에도 깜짝깜짝 놀라고 모든 게 신경 쓰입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이러한 증상에 별달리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데 일부 예민한 사람들은 증상 자체에 큰 의미를 부여하고 못 견뎌 합니다. 이러다 보면 애초에 스트레스 원인과는 상관없이 증상 자체가 확대 악화됩니다. 다음에 동일한 스트레스 증상이 발생하면 몸은 재빨리 기억을 떠올려 마침 그 부위에 병이 생긴 것처럼 과민 반응을 일으키는데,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내 몸은 조그만 자극에도 견딜 수 없는 예민한 몸이 되고 맙니다. 인간관계에서 오는 분노는 내 몸을 긴장시키고 걱정은 내 몸을 예민하고 나약하게 만들어 건강을 해칩니다. 인간관계가 스트레스를 주고 몸을 힘들게 한다면 인간관계의 긍정적인 발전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을 보기만 해도 불안하고 화가 나겠지요. 분노와 걱정이 관계 속에 묻어난다면 나도 불행하지만 나를 관계하는 사람들 역시 나에게서 편안함과 긍정성을 기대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내 몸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최대한 막아야 합니다. 우선 걱정이나 분노가 여러 가지 병을 만드는 가장 큰 이유는 아이러니하게도 걱정이나 분노하는 생각 자체를 무리하게 없애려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이미 마음에 걱정이나 분노가 들었었다면 걱정하거나 화가 나는 마음의 흐름을 없애기란 거의 불가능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화를 내는 자신에 대해서 죄책하면서 시간을 보내거나 그 감정을 억지로 머릿속에서 지워내려고 합니다. 이때 여러분에게 추천해드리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생각중지 훈련입니다. 즉, 분노나 걱정의 컨텐츠를 무리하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부정적인 감정 자체가 기반에 두고 있는 생각의 양을 줄이는 것입니다. 생각 중지 훈련은 다음과 같이 진행하는데요. 생각을 중지할 준비를 하세요.
전자시계나 모래시계를 이용해 중지 순간을 정하는 것도 좋습니다. 문제 생각이 끊어지도록 생각 중지 혹은 스탑을 강하게 외치세요. 십 분 정도 머리에 생각이 텅 빈 상태를 유지하세요. 문제 생각이 끼어들려고 할 때 강하게 제지합니다. 나한테 관심 없어. 사라져. 라고 마음속으로 외치세요. 눈을 감는 것이 정석이나 숲이나 화분, 그림 등을 보면서 해도 좋습니다. 하루에 십 분 정도 생각 중지하는 시간을 가지면 사고가 단순해지고 머리가 비워지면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많이 떠오릅니다. 다음은 분노나 걱정의 감정을 둔화시키는 분노 조절 호흡법입니다. 호흡법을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어느새 쉽게 화내는 성격이 많이 무뎌져 있음을 발견할 것입니다. 분노 조절 호흡법을 따라해 볼까요? 바닥이나 의자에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허리는 곧게 편 상태를 유지하고 배에 손을 갖다 댑니다. 코를 통해 천천히 가능한 한 깊게 숨을 마시면서 배를 최대한 내밉니다. 배가 부풀어 오는 것을 손으로 감지할 수 있을 만큼 숨을 들이마셔야 합니다. 숨을 잠시 멈춥니다. 숨을 최대한 들이마신 상태에서 일 초 정도 숨을 멈춥니다. 다음 숨을 뱉어내며 배를 완전히 수축시킵니다. 코나 입을 통해 천천히 배가 쑥 들어갈 정도로 숨을 내쉽니다. 코로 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다소 힘들다면 입, 입을 벌려 처하고 소리를 내며 뱉어도 무관합니다. 최대한 길게 내뱉는다는 생각으로 호흡합니다. 차츰 호흡 횟수를 늘려갑니다. 처음엔 일 분에 십 회 정도, 익숙해지면 일 분에 육 회에서 팔 회 정도까지 호흡합니다. 처음에는 삼 분 정도로 시작해 매일 조금씩 시간을 늘려갑니다. 리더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제 신조가 있습니다. 저는 병원 생활을 하면서 하나의 신조를 세웠습니다. 직원들에게 화나 혼내지 않기입니다. 얼마 전 직원들이 회식 자리에서 존경스럽다고 하더군요. 실상은 저에게도 직원들에게도 세로토닌을 진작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을 감소시키자는 행동 원칙이었지만 조직에는 훈훈한 기운이 돕니다. 리더 여러분, 정확하고 냉철하게 피드백하되 지나친 화나 걱정으로 자신의 세로토닌을 갉아먹지 마시기를 권유드립니다. 하루에 한 번씩 걱정을 가라앉히는 생각중지훈련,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 호흡훈련을 해주시면 인간관계로 인한 스트레스에서 한결 여유로워져 있는 본인을 발견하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